있는 그 주사파 일당들 얼마 안 남았어요. 그러나 애국 아주 튼튼한 쇠사슬줄로 대한민국을 구하는 쇠사슬줄을 엮은 튼튼한 애국 세력입니다, 여러분. 쇠사슬 엮은 우리 애국 세력의 연대와 끈은 저 썩어 빠진 동학줄, 가짜 대한민국 세력, 반대한민국 세력, 반헌법 세력, 문재인 도당을 반드시 물리칠 것입니다, 여러분. 존경하는 당원 동지, 권력을 잃을 때 뒤에서 등을 칼을 꽂은 오늘 아까 보니까 김무성이 처참하게 우리 애국 시민들의 그런 심판으로 여기 손나는 걸 보았습니다. 여러분 시원하시죠? 지금이라도 62놈 중에서 단 몇 놈이라도 역사에 참여하는 뜻에서 진정한 보수 대통합을 위해서 그들은 저 먼 곳으로 떠나야 될 것입니다, 여러분! 지난 며칠간 하이어트 호텔에서 세계 보수연합 총회가 열렸어요. 그곳에는 일본 대표, 미국 대표, 호주 대표 중 아시아 지역의 보수주의를 강화하겠다는 그런 주제로 세미나도 하고 했는데 고든창이라는 아시아 문제 전문가가 나오셔서 대한민국 보수 통합을 이야기했어요. 그런데 뭔가 좀 잘못 알고 계시더라고요. 대한민국의 보수 통합의 걸림돌은 탄핵을 추진한 그 탄핵 역적들이 있다는 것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지난번 광화문에서 수백만의 애국 시민들이 모였을 때도 아직도 진정한 보수 통합의 길이 무엇인지 아직도 그 길을 이야기하는 그런 세력들이 있었습니다. 예를 들면